네, 슬기로운 생활을 위한 생활백서 오늘은 국민권익위원회와 함께 생활 속 놓치고 있는 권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 수행이 저해되거나 저해될 우려가 있는 상황을 법으로 원천 차단하기 위해 마련된 이해충돌 방지법. 자, 지난 4월 국회를 통과해 현재 입법 예고 중인데요. 자세한 내용 국민권익위 박형준 행동강령 과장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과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해충돌방지법이 처음 국회에 발의된 지 9년 만에 제정돼서 내년 5월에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선 이 법이 어떤 법입니까?
네, 우리 이해충돌방지법, 우리 뭐 청취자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해충돌방지법은 우리 공직자들이 공정한 직무 수행을 보장하기 위해 어떤 그 직무와 관련된 사적 이익 추구를 금지하는 법입니다.
예. 예, 예.
보면 우리 공직자의 어떤 부당한 사익 추구를 예방하기 위해 이 법은 공직자가 지켜야 할 신고 의무 5개 규정, 또 하지 말아야 할 제한금지 규정 5가지, 총 10가지 큰 행위 기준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법인데요.
예, 예.
우선 내용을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지켜야 할 신고 의무 5개 조항이 있는데요.
예.
그거를 보면 먼저 공직자의 어떤 그 직무 관련자가 자신과 어떤 사적 이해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우나 또 자신이나 배우자 등이 그 소속된 기관의 직무와 관련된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거나 또 이건 고위공직자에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예, 예.
고위공직자가 공직자로 들어오기 전에 민간 부분에서 어떤 업무 활동 내역이 있으면 그 내역을 또 제출하는 경우가 있고요.
예.
또 공직자가 업무 수행 중 나타나는 그 직무 관련자와 본인이나 가족이 어떤 사적인 어떤 금전 거래를 할 경우에도 신고도록 하고 있고요.
아하. 예, 예.
또 신고를 마지막으로 직무 관련 어떤 퇴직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기관에 퇴직했던 분, 그분들이 이제 또 재취업을 해서 직무 관련자로 와서 공직자 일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떤 사적 접촉을 할 경우에 이를 소속 기관장에 신고하는 이런 5가지 신고를 해야 될 규정이 있고요.
예. 예.
다음으로는 또 5가지 어떤 제한 금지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 공직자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직무 관련 지식 정보를 타인에게 제공하고 뭐 대가를 받는다든지, 또 이건 고위공직자에 해당이 됩니다.
예. 예.
고위공직자의 가족을 자기가 소속된 공공기관이나 어떤 산하기관에 어떤 채용하는 행위가 금지됩니다.
예.
물론 여기서 이 채용에는 공개 경쟁 채용을 시험을 통해 들어온 분은 괜찮습니다. 일종의 한 명을 딱 찍어서 할 수 있는 어떤 특별 채용 같은 경우에는 고위공직자 가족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리고 또 보면 공공기관의 어떤 물품 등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상당히 그때 LH 요즘 최근 사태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었던 이슈가 됐었는데 공직자가 직무상 비밀이나 소속 공공기관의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 법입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과장님, 저희가 좀 들을 얘기가 많은데 시간이 일부가 끝날 시간이 되어서요.
네.
저희가 잠시 저 교통정보 듣고 11시 정각에 다시 좀 남은 이야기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다리죠. 예, 예.
예, 예. 자, 1부 여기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박형준 행동강령 과장과 계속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과장님.
네네.
예, 어떤 법인지 소개를 잘 해주셨고 그러면 저 시행령에 담긴 주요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예. 우선 저희 시행령은 지난 9월 10일부터 지금 10월 20일까지 40일간 대국민 입법 예고를 합니다.
예.
이 기간 동안 우리 국민들이나 관계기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시행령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간략히 내용을 소개드리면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의무 같은 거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러면 사적 이해관계자가 어떤 건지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럼요. 예.
그런 걸 지금 법에서 8가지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추가로 또 지정할 필요가 있는지 검토가 필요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입법 예고하고 있고요. 또 앞전에 말씀드린 부동산 보유 매수 신고와 관련해서도 이 부동산 보유 매수 신고라는 것은 부동산 개발을 통해 어떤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지금 찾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데서 또 그럼 그 어떤 기관이 그런 기관에 해당되는지와 또 부동산 개발 업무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를 저희가 관련 법을 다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찾아서 관계기관과 협의를 해서 시행령에 담을 거고요.
예, 예. 예.
이 외에도 법에 규정된 각종 행위 기준이 있습니다.
예.
그런 행위 기준이나 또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신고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시행령의 그런 처리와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 등을 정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행위 기준 중에서 사적 이해관계자 신고 회피 의무.
예.
좀 아무래도 법률 이런 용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어떤 내용입니까?
아, 먼저 이 사적 이해 관계자를 신고하고 회피한다는 것은 우선 우리 공직자 스스로 부패 발생 소지를 사전에 차단하는 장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공직자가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 중에 있어서 자기와 뭐 가족이랄지 친족이랄지 사적 이해 관계 있는 자가 본인에게 어떤 민원 같은 걸 신청했을 때 누가 봐도 오해 소지를 받거나 공정성에 의심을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를 이제 이해충돌이라고 저희는 보는데 이럴 때 이해충돌 상황이 닥쳤을 때 공직자 스스로 그 업무에서 기관장이 신고하면서 저는 이 직무에서 빠지겠습니다.
음흠. 아. 예, 예.
다른 사람으로 대체해 주십시오.
예.
저는 그래서 이해충돌이 발생한 소지를 미연에 조금 방지하고자 합니다.
예.
이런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
어떤 구청에서 인허가 담당 업무를 하고 있는 공무원이 있는데 인허가 관련한 민원을 받았어요.
예. 음흠.
근데 민원을 신청한 사람이 보니까 본인의 형제 자매입니다.
아.
이럴 경우 이제 예를 말씀을 드리면 그 민원인은 공직자한테는 당연히 직무 관련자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근데 직무 관련자이면서 자기와 또 가족 관계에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와 직무 관련자이면서 사적 이해 관계자에 해당되니까 사적으로 이해관계가 강하게 맺혀 있잖아요.
예, 예.
그럴 때 이럴 경우 소속 기관장한테 저는 이 직무에서 빠지겠습니다.
그렇죠. 아, 직무에서 좀 배제시켜달라.
다른 사람으로 대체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럼으로써 본인이 그 직무에 빠지게 되고, 그럼 그 신고를 받은 또 기관장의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신고나 회피 신청받은 기관장께서 그 공직자를 해당 직무에서 배제시키거나 어떤 대리자를 지정하는 등 조치를 해서 그 직무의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한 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 LH 직원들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투기 행위 참 저 사회적 국민의 공분을 샀고 수사가 여전히 진행 중인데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내년 5월 19일부터는 공직자의 직무 관련 부동산 그 보유와 매수 신고 의무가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예,
시행령에서 어떻게 좀 구체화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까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부동산 보유 매수 신고를 하려면 어떤 기관이 해야 될 거며, 또 부동산 개발 업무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식하는 것과 다르게 각종 법률에는 또 구체적으로 규정된 게 있고 또 러프하게 규정된 경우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직접 취급하는 공공기관이 어딘가, 그거를 시행령에 지금 규정을 합니다, 저희가.
예, 예,
그래서 일단 저희는 한국토지주택공사, 뭐 새만금 개발공사, 또 SH라고 하는 서울주택도시공사 같은 그런 경우를 부동산을 직접 취급하는 공공기관으로 지금 현재 시행령 안에 담아서 입법 예고를 하고 있고요.
음흠. 예, 예, 예,
또 부동산 개발 업무가 어떤 건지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는 부동산 개발 업무라는 것은 어떤 부동산 개발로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사업이다.
예,
그래서 이런 게 뭐 택지 개발이나 지구지정 관련해서 산업단지를 조성하거나 또 도시 재생 사업을 하거나 또 공공주택 사업 같은 그런 사업을 부동산 개발 업무로 파악을 해서 그 근거 법률과 조문을 현재 시행령 안에 담아가지고 관계기관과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흠. 예, 예, 그렇군요.
그렇게 이렇게 되면 앞에 향후 이렇게 되면은 부동산을 직접 취급하는 그 공공기관이나 뿐 아니라 우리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이런 부동산 개발 업무를 수행하는 그 공직자가 해당 공공기관 관련 부동산을 보유 매수 신고하고 있으면 매수 신고가 필요하고요.
예, 음, 예, 예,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되면 향후에 공직자가 어떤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부동산 투기를 하는 행위 등에 대해서 엄격하게 관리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공직자 가족을 소속기관에 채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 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이게 어떤 공공기관에서 또 공개 경쟁 채용 시험 없이 고위공직자 등의 가족을 채용한다면 국민들의 어떤 불신을 초래할 소지가 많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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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 법을 만든 건데요.
음흠.
그래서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이건 고위공직자 가족에게 해당됩니다.
예,
어떤 공공기관, 한 공공기관은 자기가 소속된 그 공공기관 고위공직자 가족을 채용할 수 없고요.
예,
또 산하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산하기관은 감독기관의 어떤 통제를 받잖아요. 지휘감독을. 그러면 감독기관으로부터 산하기관이 어떤 압력이나 청탁에 좀 자유로울 수 없는 면이 있기 때문에 감독기관의 고위공직자 가족이 산하기관에 채용될 우려가 있거든요.
예,
저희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산하기관에서 직원을 채용함에 있어서도 감독기관의 고위공직자 가족은 채용할 수 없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이 법이.
예, 예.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 법은 근데 공개경쟁 채용심이나 다수인을 대상으로 한 경력 채용 시험은 채용의 제한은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 밖에서는 끝내라고 하는데 요거 저 짧게만 하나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이번에 저 문제된 LH의 경우 일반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부동산 개발 관련 정보를 직원들이 이용해서 막대한 저 시세 차익을 얻은 것이 문제가 됐잖아요.
예.
자, 이해충돌 방지법이 시행되면 이 같은 사례는 어떻게 좀 제재할 수 있습니까?
뭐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 법에는 그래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행위가 발견될 경우는 강한 처벌을 하도록 좀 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 직무상 어떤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거나 또 제3자로 취득해서 이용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럴 경우는 7년 이하 징역이나 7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고요.
아. 예.
또 더불어 이 형사처벌과 함께 이 공직자 본인이나 제3자가 취득한 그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은 전액 몰수하고요.
예.
또 몰수했을 때는 추징까지 하도록 법에 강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권익위 박형준 행동강령 과장이었습니다.